좀 애매하긴 하죠. 남한테 맡기기 애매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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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나 난다.
어?
아!
어?
아니 요 위에 이걸 갈려 죽네?
예?
여기 여기 맞아.
여기 아닌데?
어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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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어 브레킨이랑 그 눈인사했어요.
여기다, 여기, 여기. 요,
아닌데?
요 아니고, 여기, 여기,
거기 브레킨 있는데?
요, 요, 요. 하지만 나가는 길이 여기. 어, 깜짝이야! 아이씨, 깜짝이야. 새끼 죽여.
어어어 브레킨! 아! <laughs> 아! 양각시야 뭔데? 나만 아니면 돼.
어, 아, 짜, 짜, 짜.
<laughs>
오우.
너무 어두워. 어머, 어머.
어? 그놈 목소리. 어? 뒤? 어디?
오이씨! 그놈
아! 어, 실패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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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했다. 못해.
멀리서 보면
판다야 판다야 판다야. <laughs> 아, 안녕히 계세요. 여,
응?
뭐 주워 왔어요? 어, 어디? 아, 뭐 이러면 되는 거죠? 아, 슈퍼스타입니다, 슈퍼스타. 백만 불짜리 엉덩이. 찰지구나.
아.
아, 아.
아이, 깜짝이야.
와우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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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어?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너무했네. 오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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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일로, 일로, 일로. 에라이, 씨발.
이랑 용을 달리했다니.
베라님 죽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, 다행이네. 아, 마장동 칼잡이야. 아. <laughs> 어, 얘 자꾸 이거 함선 위에 있나봐요. 아, 자꾸 계속 숨쉬어 그냥. 음악 같은
어, 뭐야, 사셨네?
다 챙겼어? 다 챙겼어?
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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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출발해! <laughs>
<laughs>
예?
이런, 출발해야겠다.
와우. Easter egg는 신이다.
이. 아, 근데 템 하나 버려야 되구나.
이렇게 정면. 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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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!
<laughs> 와, 내 시야에서 다행이다. 네네, 저 나갑니다. Let's go. 그래도 이김. 아, 진짜 이걸로 지뢰 제거를 지금 일곱 개를 했는데.
오!
아, 이게 그냥 뭐 주변에 있으면 터지는 판정인 것 같은데요? 나와라. 어?
어?
너 한번 해보고 싶으면 해보면 안 돼? 저한테 맡겨주실래요? 배웠거든요? 그냥 치면 사오고.
너무, 어?
어?
나한테 오그로 왔네.
오세요. 괜찮아요.
오케이.
자,
오. 어? 앞에. 그렇지. 어, 어, 코일이.
와라. 기다리고 있다. 어?
어? 아니, 조금.
<laughs>
여기서? 아, 한 바퀴 돌아야가지고 될 것 같은데? 아, 이러면 코일에도 앞으로 왔겠다.
그니까. 그냥 빠지고 정문으로 가죠?
오케이.
오!
오!
휴.
들어도 되나? 얼씨구. 벌써 왔는데?
아이씨.
가깝나? 그냥 집 갈까요? 되게 애매하네.
네, 가죠. 네.
<laughs> 진짜 아무도 없는 바에 외로워가지고 혼자 온 사람 같아. <laughs> 막 칠공팔공 블루스 이런데. <laughs>
안 오지?
뭐야?
와, 깜짝이야.
<laughs> Let's get it on. 이거 여기서 칼로 찌르면 되는데. 뒤에 손, 뒤에 손. 사라졌다. 어?
죽었다.
어?
어,
어, 나.
<laughs> 아니 이거 이거 넘어진 거 죽는데 이 사람?
<laughs>
어,
<laughs>
여기도 죽었다.
칼 어디 갔어?
아이고.
<laughs> 칼 어디 갔어?
칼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
어, <laughs> 아니 이게 완전 사이드에 개구멍 하나 있거든요. 완전 끄트머리에 개도 있네.
근데 개가 있네.
개구멍이라 그런가? 어, 개, 어, 개가 개구멍으로 들어갔어요, 진짜로.
벌도 있는데.
저거 되게 되게 조그마한 애인데 개집이 어, 개집이 좀 크다 했어.
아, 진짜. 거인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
어, 거인 가둠. 병정 병정 있는 것 같아.
나 삽 두고 왔는데?
<laughs>
곤란하네.
벌써 어두워졌어. 그럼 개 하나 가뒀고, 어, 한 마리 더 있네.
건, 어,
어,
어.
어. 런.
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.
어서오세요.
뭐야? 아, 집에 취객이 취객 취객 하나가
가면맨들도 나오네. 출발하시죠.
가면맨이야?
네.
벌써 나왔네.
가면 매미?
가면 가면맨.
가면맨.
가면.
오!
어? 오!
오!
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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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<laughs>
어이씨 깜짝이야.
어, 자연스럽게 안에 들어오네. 자연스럽게 안에 들어. 자연스럽게 이거 봤어 여기. 서면에 봤어.
<laughs> 어? 여기 안에 도, 안에서도 돌아다니네? 쟤?
어우.
어머. 어머. 어머.
아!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어머, 어머.
와 이거 하라면 그냥 보는데. <laughs> 어, 못한다. 어. 어, 어, 이건 이건 아닌데, 이건 아닌데, 아, 이건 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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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닌데,
예.
아, 그러면 내가 저 신기문 열고 나.
이건 아닌데. 와우! 개개개개.
비둘기도 한방 컷.
개 빨리 버려.
피케.
틀니 버려, 틀니 버려, 틀니 버려. 틀니 버려. 와. 들어가.
오, 오, 오.
<laughs> 로봇이 소리를 듣나? 어, 나, 나 죽인 로봇은 또 저로 가만히 있는 거야. 터졌다.
움직인다.
어, 어, 어떡해. 맞아, 이거?
바로 앞.
이걸 사네.
야.
어, 왔구나.
태풍님 아까 그 탈출할 때 트레이닝 꺼져 있었어요?
응, 응. 뭐가요?
트레이닝.
팬이요?
아?
네.
어. 아, 이게 버거가 좀 많긴 하네 지금.
이게 뭐는
미친 개가 후레쉬 켜는 소리도 듣네.
예.
와우.
와, 진짜.
오오오. 어, 뭐지 이제 그거 그 덫을 밟지 뭐.
진짜 미친.
열쇠로 이렇게 있다고? 캔디.
홀리. 홀리.
<laughs>
홀리. 아, 씨.
오. 와!
냥갱.
<laughs> 결국 그 트랩을 밟으셨군요.
<laughs> 진짜.
결국 아까부터 밟을까 말까 했던 트랩을 밟으셨군요.
<laughs>
저는 일 층. 일 층에 집사. 오, 왜, 왜, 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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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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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라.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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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프다.
뭐야?
진짜, 진짜 개너무하네 진짜.
벌, 벌도 나왔다. 미친, 아, 미친 새끼. 아, 개똑똑하네.
아,
와, 계단에서 올라오는 걸 생각을 진짜 개똑똑하네, 진짜. 와, 도망쳐.
벌은 따라올 텐데. 어, 벌 못 따라오네 여기.
어, 저 또 나왔다, 집사.
오!
오, 칼.
와! <laughs>
아이고. <laughs>
와, 이번에 이번에 좀 헬이었다. 이번에 헬이었어 진짜.
아, 왜 그러니 진짜. 어? 어? 아, 뜨거워! 아이 씨발 좆됐다. <laughs> 이거 좀 좆됨 각인데?
나한테 뜨지?
오, 제스터! 안돼 제스터! 베라님 안돼 제스터! 아, 베라님! 베라님! <laughs>
죽었다.
빵, 빵.
아!
와우.
이게 예술적으로 걸려있네.
오우.
여기서 리썰 컴퍼니가 끝나겠네요. <laughs> 여기서 끝나겠네요.
아, 조졌네 이거.
희열 출구 여기. 출구 여기.
어? 어디 갔지?
안돼 안돼, 나 조졌어, 나 죽었어.
여기 방금 빛 보였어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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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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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여기, 여기,
조졌어 조졌어 조졌어.
여기. 안 되겠다.
와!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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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빌어먹을.
어?
오!
어?
어!
<laughs> 뭐임 이거?
어!
<laughs> 아, 뭐야 이거? 아, 이런 거 처음 봐. 뭐야, 낀 거야 얘? <laughs> 뭐야 이거? 어, 뭐야?
왜?
아, 이거 뭐야?
여기 여기.
아니 이거 그럼 다시 일로 올 거 아니야?
끝난 건가?
<laughs> 빨리 텔포 이 새끼들아!
베라님 바로 앞에서 한-
<laughs> 빨리 여기 있지 말고 텔포 텔포를 해.
저희 근데 파밍 해야 돼가지고 이거.
어떡하지? 끝났나?
어? 아, 살아 있었어요?
네.
이구나.
잘 챙겼는데?
아, 여덟 시인데?
어?
어, 어, 열렸어.
<laughs> 뭐야? <laughs>
오백오십칠 원, 십 원 더, 백 원 더.
뭐긴 뭐야.
안 되나?
심하이지 뭐.
혹시 안 될까? 한 번만 더 갔다 와 볼게요.
네네.
문 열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?
혹시
아, 안 나와요?
와, 그렇게 모든 아이템이 다 날아갔습니다.
<laughs>
찐막 가자. 제스터씨. 뭐야? 이게 참 그 문이 뚫려요. <laughs> 아! 갑자기 제스터 말고 이걸로 하게 되네. <laughs> 여기는 나왔나?
야,
그, 오, 브레이킹, 브레이킹.
어? 오.
와, 와, 브레이킹 뭐야?
모르는데?
야, 다 봤어.
뭐야 서로. <laughs>
아.
<clears throat> 야, 가라고. 야, 다 봤다고.
이 벽 뒤에 지금 딱 암살 대기하고 있네. 넘어오면 죽이려고.
야, 가라고. <laughs>
이겼네.
보인다고.
<laughs> 이렇게 브레이킹이랑 오랫동안 눈싸움하는 사람 처음 봐.
<clears throat> 보인다고.
어?
어.
<laughs> 브레이킹 심리 거슬린다 지금.
<laughs> 브라켄 죽여버려. <clears throat> 브라켄을 죽여버려, 호두깎이. 야, 어디가? 브라켄 죽이라고.
그런가? 어이구. 빵.
에.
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.
잘 있어라 세상아.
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.
네네.